오늘 마지막 무대를 정식된 신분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저희 직장의 선배님들, 선배님 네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는 파산 가장 파산걸 그룹 Step t o Live. 시스모맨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Yeah! 식스에모고대습니다 식스밤 순서대로 서주시고요. 무슨 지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laughs> <laughs> 우리 25개 정식으로 인사해주세요. 퓨어! Right now! s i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식스밤. 식스밤. 가장 어린 순서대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죄송합니다 네, 소아씨. 네, 소아씨부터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식스맘의 미사 소아입니다. 네, 소아씨. 소아 다음에 어린 분, 이제. 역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소 분씩 소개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식스맘의 한빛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막내이죠, 막내. 네, 안녕하세요. 식스맘의 메인 컬 다인입니다. 오늘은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열기 때문에 그런지 네. 너무 더워요. 아, 진짜로. 근데... <laughs> 무대 에서바질바들 떨었는데. 사실, 그 무대를 하면서 이게 체력 수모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식스밤, 식스밤 하면 연관 검토가 몇 시간인데, 이제 몇 시간에 협찬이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 남은 몇 시간을 꺼내 입고 지금 이 무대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 또 어때요? 어. 근데 사실 의상이나 이런 것들 많이 또 선택을 할때 가장 영향력 있는 멤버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자, 저렇게 입자. 누가 있나요? 아, 저희 다같이 상위를 많이 하는 편인데 아. 마지막 결정은 항상 언니랑 제가 언니다 리더니까 리더니까 카리스마 있나요? 넘치죠 알겠습니 아, <laughs> <laughs> 아니 그럼 식스바식스바 이제 곧 있으면 은 중국 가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언제 가시는 거예요 언제? 어, 다음 주에 가게 됐어요 다음, 다음 주아 네. 그러면 사실, 이 겨울이 되면 이 무대가 너무 춥고 해서, 이게 신발 프로젝트가 잠시 쉴 수도 있는데, 올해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어요, 신수좀 어때요, 한빛 씨 집중하라고. <laughs> 집중하라고. 네, 하씨 어때요? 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올해 마지막이에요. <laughs> 어, 시켜요. <아쉽어요. 웃음> 좀... 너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자세히 들어보세요. 유청씨 어떠세요? <laughs> 아, 너무 아쉽고, 일단 지금 항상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네. 감사드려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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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까지또못 빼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약간 한국에서 있을 때 네. 분들을 생각하면서 네. 열심히. 하거든요. 오늘 저희 네. 네. 어머니 오셨어요. 어머니, 어머니 여기 <laughs> 계시죠? 제가 그래도 <좀> 눈이 맞추면서 엄마 악플을 많이 하면서. 네. 아니, 그러면 사실 여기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잘할 것 같아요. 사실 이 무대가. 정말 큰 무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함께 해주신 건데, 저기 어머님께서 고개를 숙이게있어 어, 어디, 어디 옆에 봐주셨나요? 어머님 고개를 웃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어머님께서 울고 계세요. 어머님, 이청씨가 중국 건강하게 잘 갔다 오겠다고, 엄마한테 음성편지 한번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고맙입니다 네. 어, 엄마, 항상, 네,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고 사랑요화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네. 어, 그게 웃으시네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갔다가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아요 중국 회동다 좋다 다 좋다 뭐 픽스박스 잘하면 좋지 자 그런데 그래도 한국에서 다음 앨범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다음 앨범 혹시 준비가 되고 있나요? 네 지금 저희 무이다 끝났고 안무도 네. 다 해서 저희가 연습이 준비 어. 거의 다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오늘이 아무래도 신발 마지막 중국 가기 전에 마지막 무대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네. 오늘 공대문 여기 신발 콘서트에서 네. 처음으로 저희 다음 앨범 노래를 선보일까 하면서 음. 준비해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의상은 일단 은 일단 철저히 있고, 네. 철저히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근데 저... 오늘은 저희가 새 의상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새로 우리 구입... 어, 저희가 구입했어요 아, 근데 네. 협찬이 떨어졌다고 <웃음> 어쩐지... <웃음> <웃음> 어쩐지 보통 사면은 여기에 뭐이게게 뭐 붙어있거든요? 아 이렇게 없더라고 어디서 사셨어요? 네, 인터넷 쇼핑몰에서 아, 저희가 구입했어요 인터넷에 저희 식스맘 쳐보니까 너무 안쓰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협찬 끝났다고 미리오레어요 네. 어디서 사셨어요? 네. 밀리그레이 상점에 가보시면 음. 정말 큰 매장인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 모자도 중간중간 도이셨겠지만 중간중간에 모자를 계속 바꿔 쓰고 나왔어요. 네, 여주시죠 네. 연주회에서 모자도 <laughs> 따뜻하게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하기는곡한곡더 뭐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곡을 준비하셨죠? 네. 이번에 저희가 네. 준비 곡은 네. 시스파의 소극 음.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원한 풍이 아, 이거 춤인데. <laughs> 자, 여러분 마음을 따뜻하게 녹일 노래 소콜 so cool, 함께 검토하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태어났다> <fraction character> <laughs> 아, <nurture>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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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은 <laughs> 아, <너. 웃음> <laughs> 네, 어떠셨어요? 저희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어 지금 새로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으까한번 다시 인사드릴까요? 네, 네. 네, 저희는 신이 걸로식스만이고요 Right now, 식스팜! 안녕하세요, 식스팜입니다. <laughs> 아, 네, 아까보다 조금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 네, <laughs> 그쵸? 네. 저희 이성주 토요일 날 중국 가서 한 달, 아니 두 달? 두달 정도 보다요 여러분 아쉽죠 네네 굳이 가지고 기다려주시고요 어, 저희가 신발 콘서트를 위해서 오늘 조금 저희가 특별한 공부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좀 약간 다른 분위기를 준비해 봤어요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아니야 네. 네. 기수방쓰으로 네. <laughs> 준비해 봤으니까요. 수 네, 많이 가지 마시고 지켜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또 이어지는 무대 제 수제 수 줄쫄이를 있고 여자친구의 무대 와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뭐라고요? 남성분들 기대되시죠? 여성 분들 기대되시죠? 그렇습니다 식스퍼미 이어주는 무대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수로 성해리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아, 식승광의 아, 네. 아, 마지막 아, 곡 아, 듣고 왔습니다. 자신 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애플했을 때 소문 들지 마세요, 운동권 같으니까. 네, 좋습니다. 아, 식승광 이제 마지막 곡을 넘겨하는데 마지막 곡. 사실 그 곡을 언제 공개한 적게 없었잖아요. 네네. 네, 처음 공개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 또 공개한다고 해서 계속. 그 무대를 함께 할수 있는 게아니라 중간에서 중간으 중간에 가셔야 되기 때문에 네. <laughs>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볼게. 전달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할게요 반전이 원활해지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 아니 소리를 들지 마세요 힘드니까 힘드니까 소리를 들지 마시게해주시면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희 타이틀곡 이름 아시는 분 있으시나요? 아니요 없으세요? 뭐아 뭐예요? 아, 감사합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태프 분들 앞서 계셨고요 자두 번째 문제 이청 씨. 어, 저희 대표 그 저희 대표 의상 혹시 뭔지 아세요? 브라시브. 어, 와. 순간 아, 네. 어, 저희 대표님 성함이 뭔지 아세요? 놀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두 번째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 다인 씨, 세 번째 문제를 내면서 당황하고 있어. 네, 괜찮습니다. 뒤에 한비 씨는 표정이 더안 좋고 있으니까 준비해주시고요. 다인 씨, 다음 문제. 저는문제를안내고 네. 제가 아까 우리 형들대 저희한테 영지를 계속 말씀드이는요 어. 아. 좋아요를 눌러주셨고나 네, 눌러주셨죠. 더운 남자들이 네, 전달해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따봉! 자, 자, 신이를 전달하는 시간까지 가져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 펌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무 아, 그러면서, 이런 감이 너무어 지금. 아닌가? 자, 아무튼, 어, 홈피씨도 뭐, 문제 내실래요? 아니면 그냥 뭐, 드릴 분이 있나요? 아 저희 저희 이름, 저희 이름. 자 정답. 기숙박아 정말 답답하다 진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훈우 씨는 괜찮습니다 막내니까요 막내니까요. 자 그러면 아꿔 저한테도 편장이 습니다또 한자 어제 이름을 아시는 분내 이름은 뭐? 개똥이 죄송합니다 네 모르셔도 돼요 모르셔도 돼요. 개똥이 뭐라고요? 개똥이 개똥이요. 오케이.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똥이의 마운스 마운스 네. 예. 경기 방송에 개똥이의 바운스바운스 많이 주신 분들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어, 마지막 무대 에 남겨놨는데 아유 하필 혼자서 자기 혼자 잘 나오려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정답이고요. 자 마지막 무대 띄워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이 부분 내년 2월 정도에 정식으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처음 선보여드리는 무대니까 많이 또 함께해주시고 우리고 앞에서 또 카메라로 이렇게 섬겨주시는 또 우리 또 형제님들 잘 찍어서, 멀리 뽑들라서 강제로 중국에서, 야, 야 와이드, 큰일 났서 터졌어, 터졌어. 요정도로좀잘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치밤의 마지막 무대였구요. 마지막 무대에 이어지니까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내일 2시부터 4시까지, 90분 조금이나 전에 지금 방송 경기있으 마우스 마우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시 <laughs> 삼계시였습니다. 네, 저희 맨 처음 들려드린 곡이 저희 이번 노래 타이틀곡 스텝툰이고요 저희 식스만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지금 들려드릴 곡은 내년에 저희가 선보일 10년만 베이베, 10년만 기다려라는 곡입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실수방. 네, 한 번씩 들어가기 전에, 그럼 하여 혼나야겠어, 한 번. 라이브로. 네, 혼나야겠어. 이 c 혼나야겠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이번주로 웃음> 오늘 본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늦은 시간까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